자, 그 다음에 사실 수집을 활용하라 뭐 이런 얘기 있는데 이건 음, 사실 약간 이게 이제 scuttlebutt 이게 뭐 소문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뭐 사- 이 사실 조사한다는 용어로 많이 쓰고 있는 용어긴 한데, 이게 이제 이런 분들이 하는 얘기가 좀 어려운 게 있어요. 뭐가 어렵냐면 우리가 이제 기업 내부자들을 물론 뭐 이제 뭐 주변에 이제 있을 수도 있지만 친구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해서 있을 수도 있지만 정말 뭐 경영자라든지 임원들로부터 얘기를 듣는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네. 네네.
잖아요. 이제 근데 물론 이제 그 노력을 하라는 의미긴 한데 그냥 이런 분들이야 사실 뭐 전화 한 통이면은 뭐 경영자들이 와서 소- 설명해 줄 분들이니까 이게 좀 이제 개인들의 입장에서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개인들의 입장에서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어 뭐 노력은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개인 투자자로서 할 수 있는 좀 베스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이알 같은 것들, 특히 경영자가 직접 진행하는 아이알, conference call, 기업 설명회 같은 거는 좀 찾아 들어볼 필요가 있다.
음, 네. 네.
그리고 인터뷰, 이제 그 경영자가 하는 인터뷰 같은 것들은 좀 찾아서 볼 필요가 있다.
아,
그래서 저도 음, 예전이랑 많이 달라진 점이 뭐냐면 제가 이제 경영자에 대해서 경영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깨닫게 됐던 게 이전에는 사실 저도 개인 뭐 음, 기관에서 뭐 펀드 매니저를 했지만 보통 아이알 담당자들이랑 소통을 하지 경영자를 만날 일이 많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스타트업 벤처 투자를 하게 되면서 경영자랑 소통을 하게 되고 어, 그러면서 점점 더 경영자의 결국에 의사결정의 질이라는 게 물론 이제 후기로 갈수록 조금 그 영향은 낮아지긴 하겠지만 초기 기업보다 굉장히 큰 거예요, 이게.
네. 음,
경영자가 어떤 결정을 하냐가 결국 이 기업의 미래가 되는 거예요, 미래가.
음,
그리고 이 경영자의 의사결정을 실행하는 사람들이 임직원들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임직원들도 중요한 거예요. 얼마나 빨리 잘 execution 하느냐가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뭐 사실 여기는 큰 내용은 없고 이렇게 뭐 내부자들을 통해서 중요한 정보들을 찾고, 근데 뭐, 어, 마지막으로 한 얘기 중에 하나가 이 회사 정말 위대한 기업이다라고 하면은 뭐 큰 어려움 없이 다들 비슷한 얘기들을 하고 딱 눈에 들어온다 이거죠. 뭐 의, 의심의 여지 없이 그런 그 정도의 뚜렷이 보이는 뭔가들이 있고 그랬을 때 이거를 추적 관찰하고 더 열심히 들여다봐라 이런 얘기인데 예, 사실 개인 투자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조금 어려움이 있는 어, 실행 방안이 아닌가 싶기는 해요.
음,
아니, 삼 장 가면 이제 좀 더 어, 뭐 좋은 기업의 이제 조건 같은 게 나오잖아요.
음,
뭐 열다섯 가지 조건 어, 어, 이런 거 나오는데 아무튼 자 이제 오늘 일 장, 이 장 내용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뭐, 혹시 또 추- 이제 토론을 좀 해야죠.
아, 네.
음.
토론이라기보다 요새 질문, <laughs> 질문과 답변이 되지 않을까. 근데, 어, 저는 사실 사실 경험, 아, 사실조사에 대해서 되게 좀 의문점이 많았어요.
음, 음, 음,
그 제이제이가 이제 예전에 뭐 사실조사 같은 거 어떻게 했는지도 조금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했었고, 사실 저는 나이가 많으면 저렇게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사실조사로 임원진이나 그런 주변에 지인이 생기는 건가?
네, 음,
이런 질문도 들었었고, 그래서 주변에 저런 사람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그 임원진한테 질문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경험 같은 거를 조금 아, 들어볼 수 있을까 했었는데, 아무래도,
음. 기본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아이알 담당자들 통화하는 거는 이제 습관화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아,
아이알 담당자들 통해서 어, 얘기하고 하는 건 습관화하면 좋을 것 같고, 요즘에 이제 또 좋은 것들이 블라인드 같은 앱들, 거기서 보면 이제 실제로 직원들이 어떻게 판단하는지 정도는 또 볼 수가 있고요.
네네네. 음, 음. 네네.
우리는 근데 왜 블라인드에 등록이 안 될까요?
저희
우리 이메일이 그거 안 된다고 나왔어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블라인드 글을 쓰면 저나 헥터나 <laughs> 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음. 조심하세요. 내가, 내가 볼 거니까 조심하고.
<laughs> 알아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아이알 담당자랑 얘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어 그쪽 업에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그게 그 회사뿐만 아니라 그 회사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네네.
경쟁자 또는 뭐 이런 value chain 상에서 같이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
네네. 네네.
예, 그렇게 어, 어 그렇게 찾아서 얘기도 나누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블로그 같은 걸 하다 보면 또 좋은 게 뭐냐면 블로그 같은 데 글을 쓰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댓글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또 많은 정보들을 얻게 돼요.
음, 음, 네. 아,
실제로 그 회사에서 일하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그, 그 업에 대해서 잘 아는 분들. 네, 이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그렇게 계속해서 쌓아가라는 거.
네네네.
기업, 기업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자꾸만 글을 쓰고 하다 보면 내, 나, 나를, 내가 뭔가를 좀 가치를 줄 수 있어야 또 받게 되거든요.
음, 네네네.
네. 그러면서 좀 돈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어떤 회사나 같은 경우는 그러다 보니까, 음, 실제 그 업에서 연락을 해가지고 뭐 같이 뭘 하기도 하고 이랬던 경우도 있고, 예, 회사도 깊이 들여다보고 추적 관찰하다 보면 예, 그런 경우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아, 네네. 아, 아, 활동을 조금 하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겠네요.
음. 그쵸. 이제 그, 그 회사에서도 내 그, 내가 이제 글을 계속 쓰고 하다 보면 회사에서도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 회사에서 연락이 오기도 하고 그래요.
네. 음, 아,
물론 이제 그러려면 굉장히 열심히 추적 관찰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오랜 기간 추적 관찰하는 거.
좀, 네네.
그러니까 이번에 그 뭐 워렌 버핏 어디 회사 하나 투자하면서 육십 년 동안 봐왔기 때문에 이 회사 좀 잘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네.
육십 년 우리 뭐 여섯 시간도 공부 안 하고 우리 지금 일 안다라고 뭐 이런 이러고 있는 건데 그 기간이 길다라는 거는 물론 그냥 대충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제대로 공부해놓고 지켜보게 되면 한 번을 제대로 공부해 놓으면은 지켜보는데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리거든요.
네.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네네. 음,
그래서 잘 아는 기업을 오랫동안 추적 관찰하다 보면 좋은 기회라는 게 또 생기고 음, 그렇게 되지 않나 싶어요.
저는, 네, 저는 질문이라기보다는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가 좀 궁금해서 좀 적어봤는데요. 그게 한 사십사 페이지쯤에 저기 대공황 이후에 이제 변화된 부양 정책으로 경기가 하강되면은 그 정부의 이제 세입이 줄어들고 세입이 줄어들면은 정부가 지출을 해서 세입을 늘리기 위해서 막 돈을 풀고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
음.
그런 이제 사이클이기 때문에 아까 한 첫째, 첫 번째쯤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그래서 일어나니까 그 거기에 이제 수혜를 받는 기업이 있고 없는 기업이 있다라고 이해했거든요. 그럼 이제 결국은 또 이제 정부가 돈을 풀다가 세입이 또 늘면은 또 돈을 안 풀고 줄이면 반대 영향으로 세입이 줄고 그냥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반복의 사이클이라고 이해되는 게 맞나요?
그냥 이- 계속해서 사이클이 생긴 이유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뭐 잘 모르, 잘 모르지만, 일단 그런 얘기를 들어봤죠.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세,
음,
아, 들은,
네,
역실적장세, 뭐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네네네,
이게 하나의 사이클이에요. 금융장세라는 건 뭐냐면 어떤 사이클이 이제 팍 꺼졌을 때 돈을 풀어가지고 이제 이 펌핑을 하는 거, 이게 금융장세예요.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경기가 살아나잖아요.
네네, 네,
이게 실적, 실제로 이제 사람들이 돈, 이제, 어, 뭐, 저기, 실업률도 낮아지고 임금도 높아지게 되면 돈을 쓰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실적으로, 기업이 실적으로 가게 돼요.
네, 네.
이게 실적 장세. 이게 지난 한 십여 년간에 걸쳐서 나타났던 거고, 이제 그 다음에 온 게 뭐예요?
음,
우리가 이제 막 지금 시작되는 거죠. 역금융 장세라는 게 뭐냐면, 인플레이션이 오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해서 금리를 이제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역금융장세. 음,
네. 그 전에 이제 금융장세에서 뭐예요? 금리를 낮추면서 돈을 계속해서 푸는 거죠. 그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자산 가격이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죠.
네,
네. 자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막기 위해서 계속해서 역금융 장세는 계속되는 거예요.
네,
계속해서 금리를 더 올리고 실제로 이제 자산 가격이 떨어지는 것과 상관없이, 왜냐하면 실물 경기는 그래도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잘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지금은 이번에도 사이클이 좀 항상 사이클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거는 뭐 똑같진 않고 대략적으로. 이 다음에 오는 게 뭐냐? 그럼 이제 이 계속해서 금리가 높아지고 하다 보면 결국 어느 단계부터는 실제로 실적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쓸 돈이 없어지는 거예요.
음,
네,
쓸 돈이 없어지니까 이게 실제로 실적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이제 이게 뻥 꺼지게 되는 거죠.
음, 금융장세.
그러면 또 뭐가 시작돼요? 다시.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주식 투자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이제 역실적 장세가 충분히 이제 진행되고 있을 때 또는 끝날 때나 이렇게 뭔가 그리고 나서 금리를 막 떨어뜨리기 시작하고 돈을 다시 찍어내기 시작할 때, 아, 이때 이제는 뭐 이제 자산 가격도 많이 꺼져 있을 가능성이 높고 항상 버블의 끝에 이런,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음, 음,
아, 긴 기간을 이제 길게 봤을 때, 아, 긴 시간을 두고 보면 항상 이제 그렇게 어떻게 보면 세상이 망가질 것 같이 막 다 자산도 막 폭락해 있고 이럴 때가 항상 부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렇게 반복되는 거예요. 이게 중앙은행의 역할이기도 하고.
음. 제가 얼마 전에 뉴스에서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이런 그 좀 답보 상태가 이어질 거다라는 뉴스를 그냥 지나가다 봤는데 그게 약간 이런 그 생각을 거쳐서 보통 이런 식으로 그런
그러니까 정확하게 기간은 십 년 뭐 이거는 사실 뭐 모르겠어요.
네네.
저는 모르겠고.
네.
근데 이제 일단 어, 한- 한동안의 기간 동안, 얼마 기간 동안은 좀 어려운 시기가 있 겠다라는 사- 예상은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왜냐하면 지금 당장 좋아지기가 뭔가 이제 이전과 비교했을 때 좋아지기가 어려운 게 인플레이션은 팩트잖아요.
음,
팩트.
네.
팩트예요. 근데 이 인플레이션이 해결될 수 있으려면 공급이 나와줘야 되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는 에너지와 식료품에 있어서 공급이 지금 쇼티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네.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가 가격을 밀어올리고 있는데
네.
그러면 인플레이션 올라가고 물, 물가가 여기서 이, 걸 잡으려면은 얘 공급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과거 같으면 이런 뭐 이에스지 이런 것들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탈탄소 하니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고 하면 이미 한참 전부터 투자 결정들이 나와가지고, 왜냐면 에너지 이런 거는 한번 사이클이 뭐 십 년씩 되는, 뭐 투자 결정하면은 당장 내일 모레부터 뽑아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십 년씩 걸려가지고 십 년 투자를 하면 이제 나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네. 네.
근데 그러려고 지금 투자를 하느냐? 에너지 회사들이 그러지 않겠죠.
그렇죠.
그냥 다들 뭐 전기차 한다고 하는데 지금 내가 투자해가지고 십 년 후부터 어떻게 될지 모- 모르고 그 사이에.
음,
그럼 왜 투자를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 공급, 그러니까 수요, 그러니까 공급 부족 상태가 상당 기간 지속될 수밖에 없다.
음,
그랬을 때 인플레이션 계속 올라가고, 그러면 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스태그플레이션의 정의잖아요, 이게.
네. 네.
스태그플레이션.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에 거의 뭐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라고 보면 되고, 그 끝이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건 사실 알 수가 없는데, 어, 이제 좀 안 좋게 끝나는 경우들이 아무래도 많, 많았던 것 같고, 과거대로 그랬고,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한 우려가 지금 이미 막 시장에 또 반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버블 자체가 막 크다라는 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버블 자체가 크다라기보다는 정말 이제 이 인플레이션 자체 때문에 실물 경제, 그러니까 역금융 장세로 인해서 역, 이제 그 금리를 올리고 이런 것들 때문에 실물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쳤을 때 어디까지 깨질 수 있냐에 대한 이제 우려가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음, 음,
그래서 그 기간이 얼마나 된다? 이건 사실 알 수 없고, 분명한 건 뭐냐면 그 기간의 끝에는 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은 되게 뭐 이제 돈도 많이 빠져나가고 다들 보수적으로 보는 이유가 너무 앞에 뻔하다 이런 거죠.
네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돈 들어오는 쪽은 에너지 쪽, 정유 뭐 이런 쪽. 그러니까 쇼티지가 확실하고 실적이 올라갈 게 확실한 애들만 가는 거지. 그래서 성장주들이 다 박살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valuation 자체도 일단 낮아지고 근데 미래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 부정적으로 보기 시작하니까 미래의 가치를 땡겨오던 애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valuation이 떨어지다 보니까 뭐 반동강, 넷플릭스 엄청나게 들어있잖아요.
네.
네, 이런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음. 혹시 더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공급을, 공급을 늘릴 수가 없다고 해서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을 갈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제 금리도 지금 올리, 계속 올리고 있잖아요. 그걸 잡으려고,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음.
이 공급이, 공급을 안 하는 거랑 이게 금리를 올리는 거랑의 그 누가 이기냐 그런 싸움일 수도 있는 건가요? 이거랑은 상관이 없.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어, 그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 올린다는 건 뭐냐면 결국에 정해진 미래는 뭐냐면 수요 쪽이 꺼지게 된다는 거예요.
아,
어, 금리를 올린다는 얘기는 수요 쪽이 꺼지게 된다는 얘기죠.
네,
그 말은 뭐냐면 수요가 꺼지게, 그러니까 공급이 늘어나가지고 가격이 떠, 다운되는 게 아니라 수요가 이제 이 뭐 금리를 올라, 올린다는 이런 얘기는 뭐냐면 소비자 입장에서 비용 같은 게 계속해서 높, 높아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네, 네, 안 쓰죠.
가처분 소득 자체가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고 그러면 수요가 줄어들어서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네.
아, 그, 그게 이제 안 좋은 시나리오죠. 수요가 떨어져서 가격이 떨어지고 그 말은 곧 기업 실적에 <laughs> 악영향을 미치는 거죠. 역실적이 나오는 거죠. 예.
네네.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 이 시나리오가 지금은 거의 뭐 이제 다들 시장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시나리오인 것 같고, 음, 그래서 일단 뭐 지수도 그렇고 뭐 지금 굉장히 안 좋잖아요. 근데 금리를 안 올릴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에너지 가격이. 왜냐면 어 이제 뭐 이에스지 이런 건 좀 장기간 걸쳐갖고 최근에 이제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에너지 가격 플러스 식료품 가격까지 둘 다 올려놔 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코로나와 이런 게 지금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지금 한꺼번에 쫙 밀어올리는 가격.
네네. 어,
그래서 뭐 유가 이백 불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저는 충분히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음,
예. 그 상황에서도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누가 더 벌까?
음,
돈 벌면 결국에는 그 장사 없어요.
네네.
기업이 좀 더 잘 벌면은 결국에는 어, 뭐 단기적으로는 좀 시장 영향을 받- 받을지라도 결국엔 또 올라가게 되는 그게 이 사람의 얘기잖아요.
네네네.
이 필립 피셔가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이제 그런 이제 뭐 샀다 팔았다 보다도 더 중요한 건 기업의 실적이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느냐라는 거.
네.
영향을 받겠지만 물론 예. 이번 또 위기를 극복하고 다음번에 더 뛸 수 있는 이런 애들을 잡으라는 얘기가 돼요.
네.
여, 오늘 북클럽에는 퀴즈 없나요?
아, 북클럽은 처음이라 가지고 제가 약간 퀴즈를 어떻게 낼지 몰라서 오늘 미처 준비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제 구독자분들도 이 퀴즈가 아니라 이번에는 댓글로 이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책 다들 같이 읽고 여기에 대한 생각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를 그 같이 이제 뭔가 이 포맷을 라이, 라이브 그러니까 이런 좀 그 피드백을 좀 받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으면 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네네. 네네. 그러면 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구글 폼이라든지.
한번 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네.